당신은 짐을 싸고 지퍼를 잠그고 여권을 손에 들고 이제 이륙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기서 큰 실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험이 풍부한 여행자들도 자주 하는 여행을 망칠 수 있는 간단한 실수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드문 재앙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좌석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고 피할 수 있는 수수료를 수백 달러나 나에게 되거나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자신만 빼고 모두 사라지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일상적인 실수들입니다. 가장 나쁜 점은 대부분의 승객들이 이 실수를 하고도 그 피해를 입을 때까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반드시 피해야 할 12가지 중요한 공항 실수와 항공사들이 절대 알리지 않으려는 7가지 비행 꿀팁을 공개할 것입니다. 비행 전 준비만 조금 바꿔도 순조로운 여행과 끔찍한 여행이 갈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실수는 꼭 들어야 할 거예요. 첫 번째 실수, 필수 서류를 작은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 작게 짐을 꾸리는 게 스마트해 보일 수 있습니다. 여권, 탑승권, 현금을 작은 파우치에 넣어 가까이 두는 것이죠. 하지만 사실 그 작은 가방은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이미 배낭과 기내 수화물을 들고 있는데 여기에 중요한 물건들이 들어있는 세 번째 작은 가방까지 추가한 셈입니다. 자신을 표적 삼기 딱 좋은 상황을 만든 겁니다. 작은 파우치는 몇 초 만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떨어져도 쉽게 눈에 띄지 않고 도둑에게는 주머니에 쏙 넣는 일이 아주 쉽습니다. 만약 배낭을 잃어버린다면 누군가가 돌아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파우치를 잃어버리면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여권이 들어있다면 비행은 그만큼 늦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스마트한 방법은 중요한 서류를 몸에 가까운 지퍼가 달린 안전한 주머니에 넣는 것입니다. 어깨에 가볍게 걸치거나 쉽게 떼어낼 수 있는 파우치에 넣지 마세요. 공항에서는 20달러짜리 가방이 2000달러짜리 휴가를 앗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첫 번째 초보자의 실수입니다. 공항에 가서 체크인하면 되겠지. 이렇게 가벼운 생각으로 시작하는 실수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결정이 결국 비행기가 이륙하는 모습을 보며 당신만 남게 만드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항공사들은 비행기 좌석을 과다 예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라인 체크인을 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쉽게 탑승이 취소될 수 있는 첫 번째 대상이 됩니다. 탑승 상태도 없고 좌석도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당신의 이름은 다른 체크인 승객으로 대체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온라인 체크인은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비행기에 대한 당신의 의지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체크인함으로써 비행기 시스템에 고정되며 더 나은 좌석 옵션, 더 일찍 탑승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짐을 적게 싸고 여행하는 경우 온라인 체크인 덕분에 체크인 카운터를 완전히 건너뛰고 터미널을 빠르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다른 사람들은 줄에서 기다리며 탑승을 놓치지 않길 바라고 있을 겁니다. 이 체크인 절차를 건너뛰면 항공사에 내 좌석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보낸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나쁜 실수를 만난다면 그건 아마도 바로 그 다음 실수일 것입니다. 이 실수는 수백 달러를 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 짐을 너무 많이 싸서 과체중이 되기 상상해 보세요. 가방을 저울에 올려놓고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확인합니다. 하지만 직원의 미소가 사라지면서 2파운드 초과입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생깁니다. 과체중 수수료를 내거나 공항에서 공개적으로 옷을 풀며 불편한 상황을 연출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셔츠나 세면도구, 심지어 속옷까지 꺼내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더 뼈아픈 점은 대부분의 추가 무게가 완전히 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 샴푸, 면도크림, 더드란트. 그거 하나만으로도 거의 2.5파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물건들을 목적지에서 사면 수수료를 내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집에서 저렴한 수화물 저울로 가방 무게를 재보세요. 여행용 사이즈의 세면 도구를 준비하거나 목적지에 도착한 후 사세요. 공항 바닥에서 짐을 다시 싸는 모습을 연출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이 불편함이 카운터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잘못된 좌석 선택이 몇 시간 동안 당신을 갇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고 가방을 정리한 뒤 자리에 앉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당신은 화장실 옆에 앉아 있습니다. 7시간 동안 끊임없이 사람들이 오가고 냄새가 나고 다리 공간은 부족하고 충전 포트도 없죠. 이제 비행기 내에서 최악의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가장 나쁜 점은 사실 이런 상황은 5분만 투자하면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승객들은 좌석 배치도가 공개되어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SeatGuru와 같은 웹사이트는 모든 것을 알려줍니다. 어느 좌석이 눕지 않는지, 어느 좌석이 다리 공간이 더 넓은지, 또 어느 좌석이 갤리나 화장실 근처에서 끝없이 소음이 나는지 말이죠. 좌석을 예약하기 전에 리뷰와 좌석 배치도를 확인하는데 5분만 투자하면 편안한 비행을 할지 아니면 고통스러운 비행을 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항공권은 이미 비쌉니다. 좌석 선택에서 고통을 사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한번 문이 닫히면 착륙할 때까지 그 좌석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비행이 비싸다고 해서 불편함까지 지불할 필요는 없습니다. 잘못된 좌석 선택은 비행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지만 다음 실수는 공항을 떠나기도 전에 여행 전체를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실수, 짐을 플라스틱으로 감싸기. 멀리서 보면 짐을 플라스틱 랩으로 감싸는 것이 스마트해 보입니다. 아무도 함부로 만지지 못하게끔 비닐로 쌓여 있고 깨끗하게 보호된 느낌이죠. 하지만 현실은 이게 20달러짜리 덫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카운터에 도착했을 때 여권이 가방 안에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 여권을 꺼내려면 그 플라스틱 덩어리를 키나 펜 또는 맨손으로 찢어야만 하죠. 그동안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의 시선도 따가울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환경에도 좋지 않고 공항 직원들에게도 불편을 주는 일이죠. 만약 보안 검사가 필요하다면 어차피 플라스틱을 잘라야 합니다. 더 스마트한 방법은 TSA 승인 자물쇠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물쇠는 가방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검사가 필요할 때 쉽게 열 수 있게 해줍니다. 재사용 가능한 여행 가방 커버를 구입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흠집 방지와 동시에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비닐 랩을 싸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체크인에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도 나쁘지만 다음 실수는 시간을 더 많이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실수를 하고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 실수, 첫 번째 보안 검색대에 바로 들어가기. 여권을 준비하고 첫 번째 보안 검색대를 보고는 당연히 그곳으로 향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가니까 그곳이 유일한 선택일 것 같죠? 하지만 사실 많은 공항에서 마지막 보안 검색대는 거의 비어 있습니다. 50피트만 더 가면 20분을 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아무도 그곳으로 가지 않을까요? 피로, 습관, 그리고 군중 심리 때문입니다.
여행객들은 첫 번째 검색대가 가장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똑똑한 여행객들은 먼저 주변을 살피거나 공항 직원에게 물어본 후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그 몇 걸음 차이가 당신에게는 더 많은 시간을 여유롭게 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제 몇 분만 더 있으면 편안하게 탑승 전에 휴식을 취하거나 간식을 챙기거나 잠깐 숨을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긴 보안 검색대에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도 짜증나지만 다음 실수는 당신의 비싼 화장품이나 세면도구를 잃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액체에 대한 규칙을 알고 있습니다. 액체는 3.4온스 100ml 이하로 투명하고 재밀봉 가능한 가방에 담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공항 보안 검사대에서 비싼 향수, 스킨케어, 그리고 풀 사이즈 샴푸병들이 고스란히 버려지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승객들은 그 규칙을 잊거나 그것을 몰래 통과시키려고 시도하죠. 문제는 이 부분입니다. 병이 반쯤 비어 있다고 하더라도 용기의 크기가 허용 범위를 넘어서면 그 물건은 바로 사라집니다. 보안은 내용물의 양보다는 병에 적힌 크기대로만 판단합니다. 그 60달러짜리 얼굴 크림 사라집니다. 여행을 위해 구매한 고급 향수도 그대로 사라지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여행 크기의 용기로 모든 액체를 옮겨 담으세요. 모두 투명한 가방에 넣고 집을 떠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세요. 이렇게 하면 보안에서 훨씬 빨리 처리되며 지갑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여행을 시작하면서 잃어버린 세면도구에 대해 슬퍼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여덟 번째 실수, 면세점에서 길을 잃기. 보안을 통과하고 나서 한숨을 돌리며 면세구역을 지나갑니다. 반짝이는 조명, 향수 진열대, 고급 초콜릿, 정리된 술병들이 펼쳐져 있죠. 이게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느껴지죠. 시간도 충분하니까 잠깐 들러볼까? 면세점 안을 지나면서 한참을 돌아다니다 보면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이런 구역들은 당신을 안에 가두기 위해 설계된 공간입니다. 넓은 통로와 끝없이 펼쳐진 제품들, 그리고 게이트로 가는 길을 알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죠. 그리고 그건 전부 의도된 것입니다. 어떤 면세 구역은 2시간 동안 돌아다녀도 다 둘러볼 수 없을 정도로 커요. 이렇게 면세점에 빠져 있는 동안 시간은 몰래 지나가고 탑승 시간이 지나갑니다. 결국 그 20달러짜리 기념품을 사면서 200달러짜리 재예약 수수료를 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탑승 시간에 맞춰 전화 알람을 설정하세요. 가능한 한 게이트 번호를 항상 기억하고 볼 수 있게 두세요.
면세점은 관광지가 아닌 빠르게 지나쳐야 할 곳입니다. 긴 쇼핑을 하지 말고 빠르게 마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항 호텔에서 밤을 보내는 것보다 훨씬 나은 선택이 될 거예요. 항상 같은 방식으로 시작되죠. 공항에서 모험심을 느끼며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 볼 생각을 합니다. 매운 커리, 기름진 햄버거, 아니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이국적인 음식을 선택하죠. 그런데 여기가 문제입니다. 당신의 위장은 그 음식이 어떻게 반응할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비행기 안은 그 반응을 확인하기에 최악의 장소죠. 비행기 고도에서 공기압이 낮아지고 위장 속 가스가 팽창하게 됩니다. 그 결과는 복부 팽창, 소화불량, 메스꺼움, 그리고 탈출할 수 없는 몇 시간의 불편함이 찾아옵니다. 보통 안전하다고 알려진 음식도 몸에 맞지 않거나 너무 짠 음식, 기름진 음식, 혹은 너무 매운 음식은 당신을 고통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더 안전한 방법은 비행 전 익숙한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아니면 복부 팽창을 줄여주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강황, 감자, 파인애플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위장도 감사할 것이고 당신과 함께 비행할 동승자들도 고마워할 겁니다. 10번째 실수. 난기류가 심한 시간에 비행기 예약하기. 어떤 사람들에게는 난기류가 단지 부드러운 흔들림에 불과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몇 시간 동안 속이 뒤집히고 손톱을 물어뜯게 만들며 팔걸이를 꽉 잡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 난기류에 민감하다면 비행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비행기에서 가장 부드러운 비행은 보통 겨울철 아침 일찍이나 밤늦게 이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난기류는 주로 기온차에 의해 발생하는 열기류 때문입니다. 태양이 지구의 표면을 드면서 올라가는 따뜻한 공기 덩어리들이 난기류를 일으키죠. 햇볕이 적으면 공기 덩어리들이 적어지므로 하늘이 더 고요해집니다. 이 평온한 시간대에 비행기를 예약하면 흔들림이 적은 비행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한낮에 비행을 피하세요. 당신의 위장과 신경이 고마워할 겁니다. 11번째 실수, 세균이 많은 곳을 무시하기. 공항은 세균이 넘치는 놀이터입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공항에서 가장 더러운 물건이 무엇일까요? 화장실 좌석 팔걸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보안 검사대의 플라스틱 트레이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모든 여행객들이 신발, 벨트, 전화기, 그리고 각종 잡동사니를 그 트레이에 놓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그 트레이가 공공 화장실보다 더 많은 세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닙니다. 비행기 내 트레이 테이블이나 좌석 뒤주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그곳에서 음식을 먹고 재채기를 하며 심지어 기저귀를 갈기도 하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항균 물티슈를 가지고 다니세요. 공항에서 보안 검사 트레이에 물건을 올리기 전에 닦고 비행기 내에서는 트레이 테이블을 깨끗이 닦고 좌석 뒤주머니에 개인 물품을 넣지 마세요. 몇 초만 투자하면 여행 내내 침대에서 열을 앓지 않게 될 것입니다. 12번째 실수, 시차 조정을 무시하기. 시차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여행자의 93%가 시차로 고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그냥 비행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입니다. 피곤한 상태로 내리고 첫 이틀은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좀비처럼 돌아다니죠. 하지만 시차를 극복하는 건 비행기 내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비행 중에 목적지 시간으로 시계를 바꾸세요. 이렇게 하면 뇌가 일찍부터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비행의 절반을 낮잠으로 보내고 나머지 절반은 깨어 있으세요. 이렇게 하면 몸이 단계적으로 조정됩니다. 또한 수분 보충을 꼭 하세요. 비행기 내 공기는 굉장히 건조해서 시차 증후군을 더 악화시킵니다. 수분이 많은 음식을 드세요. 오이, 수박, 딸기 등이 좋습니다. 당신은 휴가를 가는 것이지 시차에 맞서 싸우기 위해 비행기를 타는 게 아닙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충분히 준비하고 도착 후에는 휴식이 아니라 탐험을 시작할 준비를 하세요. 2025년 TSA가 금지한 일상적인 물품들이 있습니다. 이 물품들 중 하나라도 공항에 가지고 가면 비행이 지연되거나 물건이 압수되거나 심지어 비행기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승객들이 이 물품들을 아무 생각 없이 짐에 넣고 다니고 있는데 이런 실수는 공항에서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리스트에 포함된 물품들을 놓친다면 그것이 바로 공항에서의 큰 실수가 될 것입니다. 어떤 물건들이 금지되었는지 미리 확인하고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모르고 준비했다가 공항에서 압수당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확인하고 대비하는 것이 훨씬 낫죠. 이 실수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여행의 시작이 훨씬 순조롭고 스트레스 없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 체크리스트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TSA에서 금지한 물품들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준비된 여행자는 불필요한 지연이나 문제 없이 공항을 빠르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철저한 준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행 중 실수를 최소화하고 더 나은 경험을 위해 미리 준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